얘들아, 무슨 일 있어?
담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공부할 책을 빌려오라고 심부름을 시켰는데 책이 없더라니까. 어, 얘들아, 이건 분명 누군가가 훔쳐 간 거야.
뭐? 학교 도서관에 도둑이 들었다고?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지. 일일이! 일일이!
어? 근데 얘들아, 여기 좀 봐봐. 책이 있던 자리에 종이 조각 같은 게 있는데?
음, 그렇다면 이건 분명 도둑이 남긴 흔적일 거야. 범인은 늘 현장에 흔적을 남기기 마련이거든.
얘들아, 어, 여기 뭔가 적혀 있어.
오, 이건 음, 비밀 코드 같아. 코드를 풀면 도둑이 남긴 메시지가 숨겨져 있지 않을까?
비밀 코드? 메시지? 우와! 나 탐정놀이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laughs> 얘들아, 우리가 비밀 코드를 풀어서 범인을 찾아내자!
<laughs> 얘들아, 너희가 그거 잘 몰라서 그런데 내가 비밀 이런 거 전문이거든. 어, 근데 이건 전혀 모르겠네. 그래, 제임스 박 선배님과 함께라면 어쩌면... 얘들아, 내가 이 비밀 코드를 풀어올게.
제임스 박 선배님!
아, 깜짝이야. 아유, 순호구나. 아니, 아니 무슨 일이길래 나의 평화로운 독서 시간을 방해하는 걸까?
선배님, 오늘 학교 도서관에 도둑이 들었지 뭐예요. 그런데 이것 좀 보세요. 도둑이 친구들에게 이런 비밀 코드를 남겼어요.
비, 비밀 코드?
네, 친구들이 이 비밀 코드를 풀면 도둑이 남긴 메시지를 알 수 있을 거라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선배님이라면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laughs> 내가 또 이런 비밀 코드 잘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laughs> 어디 보자. 음.
어? 이, 이건?
어, 왜요, 왜요, 선배님? 무슨 뜻인데요?
수, 순호, 이 비밀 코드의 의미가 궁금해?
네! 궁금해요!
좋아! 그렇다면 오늘은 비밀 코드 푸는 훈련을 하도록 하지. 지금 바로 가보자고. 따라와.
신난다! 어, 같이 가요, 선배님!
나나나나나. <laughs> 아, 아. 야, 순호야, 너 도서관이 뭘 하는 곳인지는 아니?
당연하죠. 책을 빌릴 수 있는 곳이잖아요.
<laughs> 맞아. 그런데 책만 빌리는 게 아니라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미술 전시 같은 문화 행사가 열리는 곳이기도 해.
오, 도서관에서 정말 다양한 걸 할 수 있구나.
어. <laughs>
<clears throat> 근데요, 선배님. 비밀 코드는 언제 풀어주실 건가요?
급하긴. 자, 순호야, 이 책을 자세히 보면 비밀 코드의 답이 뭔지 알 수 있을 거야.
헉, 정말요? 오, 그렇다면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밀 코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어디에? 어? 여기에 있다는 거죠?
어. <laughs> 자세히 봐야 돼. <laughs>
어, 선배님, 선배님! 여기, 여기! 비밀 코드랑 비슷하게 생긴 여기 글자가 있어요.
이야, 순호! 눈썰미가 아주 좋은데? <laughs> 순호가 가져온 이 비밀 코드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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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관 책에 붙어있는 청구기호란다.
청구 기호요? 그게 뭐예요?
도서관에 있는 이 수많은 책들은 다 자기 자리가 있거든. 이 청구기호는 말이지, 이 책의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는 뭐 일종의 책의 주소 같은 거야.
우와, 이 많은 책들이 사실은 다 각자의 자리가 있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laughs> 어? 선배님, 근데 이 숫자만으로 대체 어떻게 찾을 수 있죠?
자, 이 청구기호의 첫 줄에 있는 숫자들은 분류기호라는 건데 말이야. 도서관에선 책의 내용이나 형식에 따라 열 개의 주제로 나누어 번호를 매기는데 이것을 십진분류법이라고 해.
십진 분류법이요?
십진분류법은 문학, 자연과학 등 분야별로 크게 열 개의 종류를 나눠서 대분류를 해놓은 건데, 이 분류번호에 해당하는 책장에 번호 순서에 따라 책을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책을 쉽게 찾을 수 있지. 그럼 순호가 풀고 싶은 이 비밀 코드는?
음, 숫자가 팔백 번대니까 문학! 선배님, 사라진 책은 문학책이에요.
<laughs> 그렇지! 도서관에 책이 아무리 많아도 이 분류기호만 보면 어떤 종류의 책인지 한 번에 알 수 있겠지?
우후!
<laughs>
내가 첫 번째 비밀 코드를 풀어내다니! <laughs> 선배님, 저 좀 멋지지 않나요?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이 두 번째 줄에 있는 의미는 뭘까?
어, 두 번째 줄이요? 그 두 번째 줄은요? 그 두... 음, 음, 그러게요. <laughs>
순호야, 이건 도서기호라는 건데 말이야. 이 책을 쓴 작가의 이름이나 책의 장르, 또 책의 제목을 기호화해서 표시해둔 걸 말해. 또 책이 몇 번 출판되었는지 알 수 있는 기호를 추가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도서관마다 조금씩 다른 방법으로 표시되어 있어. 책의 분야를 찾은 다음 가나다 순으로 정리된 도서기호 순서를 따라가면 원하는 책을 찾을 수 있지.
우와, 청구기호 하나로 책의 종류와 장르, 그리고 책을 쓴 사람의 이름, 그리고 책을 몇 번 찍어냈는지, 그리고 책의 위치까지 전부 다 알아낼 수 있다니. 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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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요. <laughs> 선배님, 도서관이 마치 거대한 암호로 둘러싸인 기지 같아요. 마치 보물찾기 하는 느낌? <laughs>
<laughs> 순호야, 이제 비밀 코드 푸는 방법을 다 배웠으니까 이제 우리 진짜 보물 찾기 하러 가볼까? <laughs> 재밌겠지?
네, 네, 좋아요.
<laughs> 바로 가보자. <laughs>
어, 어, 선배님 같이 가요. <laughs> 선배님, 여긴 우리 학교 도서관이잖아요.
순호야, 도서관은 공공장소잖아. 도서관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지 않게 소곤소곤 말하고 사뿐사뿐 걸어야 해. 사뿐사뿐.
소곤 소곤, 사뿐 사뿐 이렇게요.
어, 기억해라. 매너가 멋진 어린이를 만든다.
매너가 멋진 어린이를 만든다. 응.
좋아. 그럼 순호가 오늘 훈련을 잘 받았는지 지금부터 비밀 요원 시험을 치도록 하지. 이 청구 기호를 보고 지금부터 삼 분 내에 딱 맞는 책을 찾아오는 거야. 어때? 할 수 있겠나?
네, 선배님, 저 잘할 수 있습니다. 응. 어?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음, 음, 사백 번대니까. 어, 사백 번! 자연과학! 자연과학 책이구나. 어, 어? 그리고 어니까 이응에서 어, 어, 어린이 책이네. 어, 오, 찾았다. 선배님, 선배님. 짠! 이 책 맞죠?
아니, 이, 이렇게 금방 찾아냈다고? 순우야, 대단한걸? <laughs> 자, 이번 비밀요원 시험도 통과다!
우와, 통과다, 통과! <laughs> 그럼 우선 얼른 다시 책을 제자리에다 두... 어? 아, 맞다. 음, 책의 원래 자리가 어디였더라? <laughs>
잠깐! <laughs> 이렇게 책이 있던 자리를 기억하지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도서관에는 이 책수레라는 것이 있지.
우와, 책이 가득해요.
어, 가득 있지? <laughs> 이 책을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 올려두면 도서관 사서 선생님이 나중에 책을 있던 자리에 다시 놓아두실 거야.
아, 그래서 도서관에는 책이 늘 제자리에 있는 거였구나. <laughs> 어? 어? 선배님! 이 책이요. 도서관에서 도둑 맞은 책이에요.
어디 어디? 어디 봐. 어? 정말 청구기호가 없네? 아, 아마 이 책을 빌려가 누군가의 실수로 이 청구기호가 떨어졌던 모양이야. 자, 이제 책을 찾았으니까 이렇게 청구기호를 짜잔 잘 붙여주면 친구들이 책을 찾을 수 있겠지? <laughs>
오, 그렇구나. 그래도 책을 도둑 맞은 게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어, 이 사실을 어서 친구들에게 알려줘야겠는걸요. <laughs> 어?
좋아, 좋아. <laughs>
어? 어? 음, 이게 무슨 소리지? 여기서 나는 것 같은데.
아, 아, 이건 저기, 아니 여기, 아, 여기.
저기, 저기요. 여기, 여기, 여기.
아, <laughs> 아, 휴대전화 꺼두는 걸 깜빡했네. <laughs>
선배님! 매너가 멋진 어린이를 만든다고요. 잊었나요?
알지, 알기는. <laughs> 아이, 창피해. 순우야, 그럼 우린 다음 훈련 때 또 보자. <laughs> 아, 창피해.
음, 안녕히 가세요, 선배님. <laughs> 어, 예!